No. Girl, my mood changed when you walked through the door. Before you came, it was tears on the floor.
안녕요. 오늘 집에 오니 반가운 소식이 왔어요. 삼성전자 우선주 현금 배당률 3.55%, 배당금 5,325원. <laughs> 제가 주식 시작한 지 3개월 10일입니다. 이 생에서 주식 투자 3개월 10일. 이 금액은 완전 보잘것없지만 이 배당률, 와, 이게 정말 실화입니까? 정말 뿌듯하고요. 앞으로 계속 5년, 10년, 네, 계속 주식을 모아간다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초보라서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많이 사지는 않을 거지만 정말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. 자, 직장인 재테크. 자, 쏠쏠한 재미가 있어요. 지금이라도 여러분들도 한 주씩 또는 10주씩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공부를 하다 보면 사고 싶은 주식이 너무너무 많답니다. 네, 또 만나요. 안녕.